우리 같은 동물들한텐 산다는 것 자체가 외줄타기야. 매일같이 먹을 걸 찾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거든. 단언컨대 요즘 최악이야. 잠깐, <laughs> 내가 이 퉁퉁한 비둘기냐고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난 여기 있어. 물론 보송보송한 친구들도 꽤 좋아해. 걷어찰 때 푹신푹신하거든. 이런 간식 바구니도 만들어 놓잖아. 가끔 내가 좋아하는 메뉴도 있지. 오늘은 형편없군. 쓸데없이 기운만 뺐어. 그러니까 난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랑 똑같아. 뭐 엄청난 영웅도 아니고 먹이를 찾아 공원을 헤매는 귀여운 다람쥐랄까?